안녕하세요, 머황입니다. 어제는 김진욱 선수의 깜짝 대표팀 발탁 소식으로 뜨거웠었는데요. 요즘 야구가 없어 너무 심심한데 어서 빨리 올림픽이 열렸으면 좋겠네요. 오늘은 그런 의미로 먼저 대표팀에 승선했던 박세웅 선수에 대해 얘기해보려 합니다. 박세웅 선수는 시즌 시작 전 구위가 감히 역대급이다 할 정도로 좋은 모습이었습니다. 그러면서 시즌 초반 일곱 경기에서 세 번의 퀄리티 스타트를 하며 제 몫을 다해주는 듯 했지만 계속해서 문제가 됐던 피홈런이 줄어들 생각을 하지 않으며 초반 내용이 조금 아쉬웠었는데요. 하지만 오월 이십이일 두산을 상대로 육 회까지 퍼펙트를 기록했던 그날을 기점으로 달라진 모습을 보였는데요. 이전 일곱 경기에서 여덟 개나 허용했던 피홈런을 이후 유월까지 진행된 여섯 경기에서 세 개만을 허용했고, 그날 이후 총 여덟 경기에서 완봉승과 한 번의 퀄리티 스타트 플러스를 포함해 두 번을 제외하고는 모두 퀄리티 스타트 이상의 투구를 해줬습니다. 특히 지난 유월 첫 경기에서 기록한 데뷔 첫 완봉승은 안경 에이스의 재림으로 많은 롯데 팬들의 가슴을 울렸었는데요. 그리고 이 투구가 결정적이었는지 얼마 뒤 박세웅의 대표팀 승선이 확정됐었습니다. 그렇게 박세웅은 올 시즌 사 점 이구의 방어율로 롯데 선발 중 일 위를 기록했고, 칠십 개의 삼진으로 팀 내 이 위에 퀄리티 스타트도 아홉 번으로 스트레일리와 공동 일 위를 기록하며 일 점 팔공의 더블유에이알로 팀 내 투수 일 위를 기록했습니다. 박세웅은 이렇게 올 시즌 롯데의 토종 에이스가 아닌 스트레일리를 넘어선 팀의 에이스의 모습을 보여줬었는데요. 박세웅이 이렇게 일 년 만에 이런 투구를 하게 된 비법은 구종 구사율에 있을 듯합니다. 작년 박세웅은 삼십사 점 오 퍼센트의 다소 적은 직구 구사율과 슬라이더도 많이 던지긴 했으나 십육 점 구 퍼센트로 스플리터의 의존도가 꽤 높았습니다. 하지만 올 시즌 들어서는 스플리터를 확 줄이고 직구의 비중을 크게 늘렸으며 동시에 슬라이더와 커브 역시 비중을 늘렸는데 그것이 톡톡히 들어맞았는데요. 그리고 둘이 합쳐 십이 퍼센트를 넘어가던 체인지업과 싱커를 올 시즌엔 둘이 합쳐 일 퍼센트가 안 될 정도로 배제하며 경기를 풀어나갔습니다. 전성기였던 이천십칠 년 박세웅의 주무기는 직구와 스플리터였는데 올해 다시 직구의 비중을 늘렸고 이제는 스플리터 대신 슬라이더와 커브를 섞어가면서 승부를 봤는데 그것이 좋은 결과로 나오고 있는 것인데요. 작년과 다르게 직구의 비중을 늘린 데에서 자신의 구위에 자신감을 찾은 듯한 볼배합으로 보였고 결과까지 좋았기에 너무나도 긍정적이지 않나 하는 전반기의 내용이었습니다. 올해 주무기인 직커슬의 평균 구속이 모두 이 킬로미터씩 오르면서 좋은 결과가 나오지 않나 해서 스프링 캠프 때 했던 bulk up이 도움이 됐던 것 같은데요. 허나 아쉬웠던 건 그의 승수였습니다. 기록으로만 본다면 가장 많은 승수를 따냈어도 이상하지 않지만 매번 그의 등판마다 묘한 일이 일어나기도 하며 전반기에서 삼 승밖에 따내지 못했습니다. 최근 여덟 번의 등판 중 여섯 번을 퀄리티 스타트 이상의 투구를 하는 동안 승리는 완봉승으로 만들어낸 일 승뿐이었는데요. 이렇게 좋은 모습임에도 불운하게 승을 따내지 못한다는 게 보는 입장에서는 정말 아쉽기만 했습니다. 후반기에는 박세웅이 원래의 페이스를 보여준다고 한다면 이제 승운이 따르면서 올 시즌 꼭 십 승 투수로 부활했으면 좋겠네요. 이제는 뭐 완전히 롯데 에이스가 된 박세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들을 올림픽에 가서 좋은 활약해주며 꼭 메달을 수확해오길 바라보겠습니다. 이제는 국가대표 에이스까지 노리는 박세웅을 응원해보겠습니다. 여러분은 박세웅 선수의 전반기를 어떻게 보셨나요? 지금까지 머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롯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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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병헌.